자, 안녕하세요. 하늘빛 중학교 1학년 친구들, 선생님은 여러분들에게 과학을 가르치는 임해성 선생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처음 수업을 나가게 될 것인데요. 여러분들 기대되시죠? 재미있게 준비를 해봤으니까 오늘 수업 한번 시작해 봅시다. 오늘 수업은 여러분들 이 교과서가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외계인에게 지구를 소개한다면 이라는 교과서에 몇 페이지를 펴면 좋겠냐면요. 여러분 12페이지를 펴서 이런 책의 내용이 나올 수 있도록 해주기 바랍니다. 만약에 책이 없어도 괜찮으니까요. 책이 있다면 여러분 책을 펴주고 노트가 만약에 있다면요. 여러분 수업을 오늘 들은 것 중에 중요한 내용이 있다면 적으면서 들어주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에 대한 여러분들 안내는 이 수업 내용이 끝나고 그리고 따로 평가에 있어서 과제에 대한 영상이 나갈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이 수업 약 10분에서 15분 사이 아니면 그 더 적을 수도 있는데요. 이 수업 잘 집중해서 들어봅시다. 그러면 지금부터 1학년 친구들 한번 떠나볼까요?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할게요. 외계인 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나요? 외계인 하면 우리는 옛날부터 이런 것을 떠올랐을 겁니다. 선생님이 지금 손으로 하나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거 무슨 장면을 여러분이 연상하나요? 여러분들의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를 수도 있지만 선생님이 어렸을 때 같은 경우에는요. 아니, 여러분 부모님도 알고 있을 겁니다. 바로 손과 손을 이렇게 마주치는 E.T.의 장면입니다. 옛날에는요, 외계인 하면요, 이렇게 뭔가 괴상만측하게 생겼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외계인이 나오는 영화들이 정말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선생님이 정말 좋아하는 영화가 바로 이런 영화인데요. 뭐게요? 바로 어벤져스라는 영화입니다. 여기 보면요, 다 사람이지만 기본적으로 다른 세상에 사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토르는요, 아스가르드에 사는 외계인이죠. 뿐만 아니라 여기 뭐 외계인은 저기 타노스가 장면이 보일 겁니다. 타노스가 보이는데 이 타노스 역시도 외계인입니다. 이렇게 외계인에 대한 모습은요, 계속 바뀌어왔고 이제는 거의 인간이랑 비슷하게 생긴 것도 각계 영화에 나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외계에 지구 바깥쪽에 생명체가 인간과 비슷한 지능을 가진 생명체가 있다는 것은 아직 밝혀진 적이 없지만 그런 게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도 우주가 엄청나게 넓기 때문에 얘기하기도 합니다. 오늘 얘기하는 것은 이건데요. 잠깐 선생님과 함께 만화 하나 보고 갑시다. 선생님이 재미있을지 모르겠어요. 선생님이 더빙을 하는 사람은 아니니까요. 최대한 더빙하듯이 얘기해 볼 테니까 여러분들 만화를 즐겨줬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아, 조그마한 별이군.
우리가 이번에 접수할 별은 지구다. 와! 빨리 출발하자! 현자 타임 와요. <laughs> 잠깐 갈게요. 거기 지구인. 어? 뭐야 저 오징어. 잘 들어 지구인. 우리는 지구를 정복하러 왔다. 너무 작은 외계인인데. 야, 놀라지 말고 들어. 지구는 작지 않아. 지구는 너희의 수천 배, 수만 배보다 더 커. 다 가볼 수는 있겠니? 아, 그렇게 커? <laughs> 자, 어땠나요? 이 여러분들 만화를 보면요. 외계인, 오징어 외계인이 지구에 왔는데 지구를 정복하러 왔는데 너무 크다는 거죠. 외계인의 모습은 알지 못하지만 이 외계인에게 이 꼬마 친구가 또는 여러분이 또는 선생님이 외계인에게 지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외계인에게 지구를 소개해보는 거라는 거죠. 그러면 외계인에게 한번 지구를 소개해 봅시다. 여기 왼쪽에 위에 보면요. 여러분들 지구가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것을 지구의 자전이라고 합니다. 지구는 하루에 한 바퀴를 돈다라고 여러분 아마 알고 있을 겁니다. 이 한 바퀴 도는 속도는 생각보다 빠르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이 지구가 한 바퀴 도는데 지금은 그거에 포인트를 맞추는 게 아니고요. 외계인에게 지구를 소개합니다. 외계인아 나타나라. 자, 외계인이 나타났어요. 이 외계인에게 여러분들 궁금한 외계인에게 오늘 지구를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지구를 어떻게 소개할 수 있을까요? 지구를 선생님과 함께 배워봅시다. 지구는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봅시다. 자, 다음으로. 자, 지구를 좀 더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를 확대해서 보면 한 곳을 봤을 때 바다와 땅이 있고 그리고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 이 장면을 잠깐 보도록 해요. 여기 좀 더 자세하게 봅시다. 여기는 뭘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지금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바다 부분이 있을 겁니다. 물이 부분이 있죠. 지구에는 약 70%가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물, 이 바다, 강, 호수 말고도 반대로 땅도 있어요. 지구의 약 30%는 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흙, 땅, 이 땅으로 이루어져 있고 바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구는 크게 물, 바다와 땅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꼭 근데 그것만 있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봐보죠. 신기하죠? 애니메이션의 힘입니다. <laughs> 여기 보면 좀 더 자세하게 봅시다. 여기 저기 보면 자세하게 봐보세요. 저기 안에 생명체가 보이나요? 보이나요? 착한 사람은 보입니다. 여기 보면요.
생명체가 있습니다. 제 눈에 보여요. 바로 데리고 올게요. 데리고 왔습니다. 바로 강아지가 있는데요. 이 강아지 너무 귀여운 강아지가 지금 땅에서 놀고 있었는데 제가 끌고 왔습니다. 이 강아지 제가 정말 귀여워하는 강아지인데요. 이 강아지에게 잠깐 한번 인사를 시키려고 해요. 자, 강아지 안녕. 한번 밀어주고, 아이고 넘어졌어요. 다시 일어나 줬으면 좋겠어요, 강아지야. 자, 일어나 주네요. 이 강아지, 자, 지구에는 강아지도 있었고요. 또 보면 이렇게 생명체 강아지가 있는 거와 같이 또 뭐가 있냐면 저기 보이나요? 기구가 어디 위를 떠다니죠? 바로 공기 위를 떠다니죠. 지구는 또 공기, 수소나 산소 또는 질소 여러 가지 기체들이 있는데 이런 기체들로도 이루어져 있습니다. 방금 걸 다시 보면 첫 번째, 땅과 물과 생명체와 공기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꼭 이 네 가지만 있을까요? 그렇진 않죠. 지구를 지구 안에서 보는 게 아니라 지구 밖에서 한번 봐보도록 하죠. 자, 여기는 어딜까요? 바로 우주입니다. 이 우주에 좀 더 멀리서 지구를 바라봅시다. 어디서 보냐고요? 태양보다 더 멀리서 봐보죠. 자, 태양이 있고 지구가 있고 지구가 태양을 공전하고 있습니다. 공전하면서 역시 달도 지구를 공전하고 있죠. 이 장면 여러분들 잘 보고 있고 아마 여러분들 옛날에 배운 적이 있습니다. 이 태양계 행성의 지구를 나타낸 겁니다. 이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돌고 있는데요. 이렇게 태양 에너지라는 것이 지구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실제로 태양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낮이 있고 밤이 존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따뜻함이 존재할 수 있겠죠. 태양이 없어졌으면 지구에 사는 모든 생명체는 살 수가 없겠죠. 그렇듯 지구에 있는 것들을 얘기할 때 지구 바깥적인 부분을 우리는 넘어갈 수 없습니다. 이렇게 지구 바깥 부분까지 우리는 지구를 얘기할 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정리해 봅시다. 지구는요, 첫 번째 바로 땅이라는 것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구에 땅이 있는 부분을 우리는 다 같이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지권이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지권. 지권은 지각과 지구 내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거는 자세한 내용은 다음 시간에 배워보도록 할게요. 다음입니다. 지구는 바다, 물로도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수권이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수권. 바다, 강, 호수, 물 이런 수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거는 자세한 것은 2학년 때 배워보도록 할게요. 다음입니다.
지구는 생명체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거를 우리는 다 같이 생물권이라고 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생물권. 모든 생명체, 식물, 동물을 모두 포함한 생명체를 우리는 생물권이라고 합니다. 자, 지금까지 별로 어렵지 않죠? 네 번째 가겠습니다. 바로 하늘에 있는 공기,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공기, 생명체가 반드시 살아가기에 필요한 것들, 이걸 바로 우리는 공기, 기권이라고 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기권. 그래서 지구를 둘러싼 공기층을 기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지구의 공기층을 그 넘어선 부분이 바로 지구한테 영향을 주는 것. 그거를 우리는 마지막, 지구 바깥쪽인 부분, 약 1000km, 지구 지각에서부터 1000km까지를 기권이라고 하고요. 그 바깥쪽을 외권이라고 합니다. 기권의 바깥쪽, 외권이라고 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외권. 좋아요. 잘 읽고 있는 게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지권, 수권, 생물권, 기권, 외권 이렇게 다섯 가지로 지구는 이루어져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것들이 서로 영향을 주겠죠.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 우린 생명체예요. 우리는 공기를 들이마시죠. 산소를 들이마실 겁니다. 물론 100% 산소는 아니에요. 자세하게 말하자면. 근데 이 산소를 들이마시기 때문에 살 수 있는데, 즉 생물권은 기권과 서로 영향을 받겠죠. 또 뿐만 아닙니다. 우리는 걸어다닐 겁니다. 땅을 걷다 보면 바닥에 있는 땅이 뭔가 모양이 바뀔 수도 있겠죠. 그 지권에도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 거죠. 또 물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 서로 영향을 주고받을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각각의 권들이 영향을 주고받아서 이 전체를 아우르는 걸 뭐라고 하냐면 지구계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지구계. 지구계는 이렇게 정의됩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읽어주세요. 하나, 둘, 셋. 자, 읽었죠? <laughs> 자, 읽은 거라고 믿고 있어요. 속으로 얘기하지 말고 말로 해야 됩니다. 지구를 이루는 여러 요소들, 지권, 수권, 기권, 생물권, 외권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이루는 하나의 계를 지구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리해 보자면 지권, 기권, 수권, 생물권, 외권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죠. 이 다섯 가지 권에 대해서 이제 좀 이해가 됐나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과제를 할 때입니다. 외계인에게 여러분들이 지구를 소개해 줄래요? 이거에 대한 여러분들이 오늘 뭐 할지는요, 과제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참여해주면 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 수업 재밌었나요? 다음 시간 여러분 더 재밌게 선생님과 만나보도록 합시다. 해성쌤과 함께하는 과학수업 첫 번째, 외계인에게 지구를 소개해 준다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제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